안녕하세요, 돌미나리TV입니다. 길고도 길었던 프로젝트가 하나씩 마무리되어 가고 있습니다. 명예의 훈장을 드디어 1500만 개 모아서 전설 스킬을 배울 수 있게 되었습니다. 명예의 훈장 수급에 대해서 궁금해 하실 분들이 많을 텐데 지금 위에 링크된 예전 영상에서 소개해드렸습니다만 다시 간략하게 설명드릴게요. 매일 월드보스와 일주일에 4번 진행되는 각성의 섬, 그리고 혈맹복수 독식 3번을 하면 그림과 같이 한 달에 못해도 200만 이상의 훈장을 수급할 수 있습니다. 전설 스킬이 아니더라도 희귀 아가시온 3종과 영웅 스킬 북, 컬렉션 등으로 spec up 하시려면 꾸준히 투자해 주셔야 합니다. 사실 미티어와 카오스 중에서 어느 것을 배울지 정말 많은 고민을 했습니다. 어느 곳을 고를까요? 알아맞혀. 미티어를 배우자니 몸빵이 너무 약해서 광역 사냥 시 지속력이 문제가 될 것 같고, 또 막상 카오스를 배우자니 사냥만 하는 저에게 딱 맞는 스킬은 아닌 것 같고, 그렇게 고민을 하다가 저번에 설 패키지에서 운이 좋게 데스나이트 아가시온이 나오면서 마음을 굳혔습니다. 미티어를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미티어 스킬을 설명을 하자면 운석을 소환해서 대상과 주변 인원들에게 불속성 데미지를 줍니다. 최대 8명까지 딜이 가능하고요. MP가 50 소모에 쿨타임이 12초기 때문에 MT이 좀 문제가 될 것 같긴 합니다. 그리고 마정석은 6개가 소모되고 정탄 사용 시 8개가 소모되므로 1분에 약 40개를 사용하고 1시간에 2400개를 사용합니다. 마정석을 개당 400아데나로 계산하면 마정석 값만 시간당 96만 아데나를 소모하게 되는데요. 글쎄요. 우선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가겠습니다. 와, 대박. 제가 전설을 배우게 될 줄. 이제 하급 전사에서 1전설, 중급 전사로 거듭났습니다. 와, 미쳤다. 여기서 한 번 더 까네요. 상자가 한 번 더 까게 되는 상자네요. 자, 지팡이로 확정. 다시 더블 클릭하면 오케이. 카오스, 그라비티, 미티어. 미티어로 가겠습니다. 자, 미티어. 미티어. 오, 전체 창에 떴죠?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드디어 배웠고요. 자, 그러면 운석을 한번 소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Only thing I can see is my own silhouette.
와우. 와우. 속도가 엄청나게 빠르게 빡! 이렇게 떨어지네요. 와, 대박. 다시 한번 빡! 자, 이번에는 많이 모여있는 곳에 한번 떨어뜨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다가 잉글주, 잉글주, 지저스. 와, 한 방에 지금 보셨죠? 와, 한 방에 3마리 죽는 거 보셨죠? 다시. 와, 대박. 와, 몹이 녹는데요? 그 전에 여기 단일 사냥으로는 와, 절대 커버가 안 되는 몹들이었는데 녹아버리네요. 와, 대박입니다.
Feel like a dynamite, ready to explode right up in the sky. I need you to listen, I need you to hear, and don't show any fear.
다음 영상에는 지금 사냥하고 있는 이 망각의 분지 폭젠 자리에서 데블스 마도사의 단일 사냥과 미티어로 광역 사냥했을 때 사냥 속도 및 획득 아데나를 분석해 드릴 거고요. 그리고 PVP에는 과연 미티어가 어느 정도 데미지를 가지고 있는지 확인해보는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티어뿐만 아니라 마도사의 모든 공격 스킬에 PVP 상대 비교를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Flame Strike, Wind Strike, Tempest, Earth Vortex, 그리고 마지막으로 미티어까지 제 영상이 마도사의 정석이 되는 그날까지 힘차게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뵐게요.